안녕하세요. 심플리투자입니다. 기존 심플리에코에서 채널명 변경한 첫 영상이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글로벌 비만 치료제 ETF 3개 비교해 봅니다. 오늘 비교해볼 ETF는 Kodex 글로벌 비만 치료제 Top2 Plus, KBSTAR 글로벌 비만산업 Top2 Plus, Tiger 글로벌 비만 치료제 Top2 Plus 상품입니다. 자산운용사 각각 확인하시면 되고 상품 게시 살펴보면 모두 최근 2월에 출시된 상품들입니다. Kodex가 가장 먼저 2월 14일 게시가 되었고요. 그 뒤를 이어서 KBSTAR 그리고 Tiger가 각각 2월 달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출시가 비슷한 시기에 된 것 치고는 자산 규모 면에서 꽤 큰 차이가 나는 그런 테마의 ETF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Kodex에 247억 원 가장 많이 투자가 되어 있고요. KB스타에 86억 원, Tiger에 약 267억 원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 규모 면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는 사실 이 세 개 상품이 굉장히 좀 상이하거든요. 그래서 이름은 굉장히 비슷하지만 뜯어보니 좀 꽤 다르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영상 끝까지 어떤 점에서 다른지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운용 보수인데요. 0.45%, 0.35%, 0.45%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전 영상에서 총 보수를 따져볼 때 이렇게 운용 보수 이외에도 기타 비용이 있고 또 특히 매매 수수료까지 따져보면 그 수수료는 운용 보수와는 좀 차이가 나고 ETF별로도 상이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지금 현재 이 세 개 상품은 출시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금융협회의 그 자산공시 자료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확인이 되는 대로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총 보수 비용 따져서 ETF별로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초지수인데요. Kodex는 기초지수 iSelect 글로벌 비만치료제 Top2 Plus 지수 따르고 있고, KB스타는 캐디 글로벌 비만산업 Top2 지수, Tiger 글로벌 ETF 같은 경우에는 인덱스 글로벌 Obesity Treatment Top2 Plus 지수. 아, 기네요. 요 세 개의 인덱스를 좀 따르고 있습니다. 근데 요 기초지수가 조금 각각 상이합니다. 그래서 구성 종목과 비중도 상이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제가 다음 장에 정리해 드리겠고, 분배금 먼저 보시면 지금 분배금이 세 개 상품 모두 설정이 되어 있기는 해요. Kodex랑 KB스타는 분기별 분배금이 지급될 예정이고, Tiger는 월배당으로 지금 분배금이 지급될 예정으로 지금 상품 설명서에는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출시되지 한 달이 채 안 된 상품들이기 때문에 분배금 실제 현황은 추후에 이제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상품 기초지수 제가 특징별로 조금 요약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 ETF에 앞으로 담겨질 구성 종목과 비중의 그 기준이기 때문에 ETF를 처음에 선택하실 때 꼭 한번 따져보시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주요 특징별 그리고 차이점별로 제가 빠르게 짚어드리면, 먼저 Kodex 같은 경우에는 유럽, 미국, 한국, 일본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중에서 비만 치료 관련 기업들로 구성한다. top2의 25%, 여기 top2는 대장주 두 개죠. 노보노디스크랑 일라이릴리를 뜻하고요. 각각 25%를 기준으로 한다. 그리고 이 부분이 특이점인데, 기업을 담을 때 미국의 FDA 그리고 유럽의 EMA의 임상 중인 비만 치료제만 100% 투자한다 라는 게 기준입니다. KB스타는 미국에 상장된 기업에만 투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 상장된다라는 점이 특이점이고, top2에 각각 28%씩 그리고 나머지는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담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기초지수의 특이점은 피트니스 관련 기업을 담는다라는 점이 특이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구성 종목에서 좀 상이한 기업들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Tiger 같은 경우는 선진국 상장 기업 중에서 관련 매출과 R&D를 진행하고 있는 기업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그 Kodex 같은 경우에 임상 중인 비만 치료제만 담는다와 약간은 결이 좀 다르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 또 top2의 25%, 나머지는 시가총액 가중 방식, 그리고 연사회 종목 교체가 일어난다라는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 알아두시고 바로 구성 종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세 개 상품의 구성 종목들을 좀 차트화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공통적으로 담겨져 있는 거, 그리고 가장 많이 담겨져 있는 것을 하단에 배치시켜서 제가 이제 비중을 여러분들이 한 번에 좀 가시적으로 동일선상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차트화를 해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가장 하단의 파란색이 일라이릴리 기업이고요. 빨간색이 노보노디스크, 연두색이 화이자, 보라색이 아스트라제네카, 남색이 암젠, 그리고 머스크, 로쉐, 그리고 나머지 기업들 좀 상이한 부분들을 현재로서는 기타로 취급을 했습니다. Kodex 살펴보시면 일라이릴리 23.2%, 노보노디스크 20.4% 담겨져 있어서 지금 이 두 기업의 45.7% 투자가 되어 있고요. KB스타는 일라이릴리 28%, 노보노디스크 27.7%, 앞에서 그 기초지수에서 각각 28% 담는다라는 기준이 있었잖아요. 그거 그대로 담고 있고 55.6% 두 기업 담고 있습니다. Tiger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 상품 중에서 현재 이 두 기업의 비중이 현재 58%가량으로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기초지수에서는 25%씩으로 따르겠다라고 하였지만 현재는 58%가량 차지하고 있고, 아마 이 부분은 주 연사회 종목 변경과 비중 교체 시 때 다시 조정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 이제 중형, 중대형 기업들, 제약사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담겨져 있는지 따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Kodex 같은 경우에는 파이자, 아스트라제네카, 암젠 그리고 로쉐가 각각 4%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17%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KB스타는 26% 정도 투자가 되어 있어요. 이 중에서도 특히 머스크의 9.5% 투자가 되어 있고, 아스트라제네카가 8% 비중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다만 로쉐는 담겨져 있지 않고요. Tiger ETF 같은 경우에는 머스크와 로쉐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고 현재 요 비중이 24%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특이점 보면 Kodex는 머스크 비중은 없고 머스크는 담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그 외 종목이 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 KB스타는 로쉐가 담겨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 외 기업이 약 17%, Tiger는 머스크와 로쉐 모두 다 담겨져 있으면서 그 외 종목은 11%로 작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회색 기업의 어떤 부분들이 담겨져 있는지, 특히 Kodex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가장 많은 자산이 투자가 되어 있는데 그 외 종목이 37%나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ETF에 담겨져 있는 모든 종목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표로 지금 구성을 해 보았는데요. 우선 하이라이트, 약간 연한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기업들은 해당 ETF에만 포함이 되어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상위 비중으로 담겨져 있는 기업들을 제가 빨간색으로 쳐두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Kodex 같은 경우는 아까 그 기타 기업 비중이 약 38%나 됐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바이킹 테라퓨틱이라는 기업 때문입니다. 이 바이킹 테라퓨틱 기업 비중이 20.88%나 되고 Kodex ETF에만 포함이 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과연 어떤 기업인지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게 굉장히 특이점이다라고 기억해 두시고, 그 외에도 이제 질랜드 파마라는 덴마크 기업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기업은 당뇨, 비만 등 대사질환 중심으로 한 그런 펩타이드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그런 덴마크 생명공학 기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약 8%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전에 제가 그 Kodex 상품은 유럽 지수를 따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KB스타에는 에버트 레보러토리라는 기업이, 미국 기업이 들어가 있는데, 제약 기업이라고 하고 이 기업도 이제 비만 관련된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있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KBSTAR 이 ETF의 특이점은 앞에서 제가 피트니스 관련 미국 기업들이 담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딕스라는 스포츠 용품 관련된 체인 글로벌 기업이 들어가 있고, 플래닛 피트니스라는 헬스케어 체인 기업이 들어가 있고, 우리가 많이 아는 그 룰루레몬 그 스포츠웨어 용품을 판매하는 그런 기업이죠. 이 기업도 약 3%가량 담겨져 있어서 이렇게 피트니스 관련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 약 10%가량 담겨져 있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KB스타의 가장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Tiger 같은 경우에는 노바티스 5.96% 담겨져 있고, 그 외에도 이제 제약 관련된 기업이 담겨져 있는데, 요 제너레런 기업은 미국 기업이고요. 이제 미국 생명공학 관련된 기업이고, 이 주가이라는 기업은, 주가이 제약 기업은 일본 기업이라고 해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이제 비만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의약품 개발 제조 그런 제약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타이거는 좀 R&D 관련된 R&D를 하고 있는 그런 중대형 기업, 제약사를 좀 위주로 담았다라고 그냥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바이킹 테라퓨틱이 어떤 기업인지 좀 살짝 설명을 해드리면, 저도 이제 잘 몰랐던 기업이기는 한데 최근에 이제 비만 치료제 열풍에 가세한 그런 아주 핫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현재 임상 결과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들이 나왔고, 앞에서 지금 Kodex ETF는 임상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만 100% 담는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담겨 있는 기업들은 현재 그냥 R&D 단이 아니라 실제로 임상까지도 간 그런 기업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중에 가장 최근에 2월 달에 굉장히 중요한 긍정적인 임상 결과를 낸 기업이 바이킹 테라퓨틱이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13주차에 체중을 최대 14.7%나 감량한 임상 실험을 냈다고 해요. 그래서 기존의 그 대형주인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 경쟁이 그들이 큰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넓은 시장 가치를 고려할 때 이 떠오르는 이런 기업들도 기회가 있다라고 본다면 요 기업이 좀 핫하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근데 좀 가시적이진 않죠. 아직은 그걸로 이제 매출이 일어나는 단계는 아니고, 또 다만 임상실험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들을 내고 있기 때문에 화이자 같은 대형 기업이 인수할 수 있다라는 인수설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주가가 최근에 거의 급등을 하면서 거의 2배가량 뛰었고, 아직은 크게 적자를 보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주가가 어떤 식으로 이제 우상향을 할지 아니면 잠시 잠깐 올랐다가 떨어질지는 예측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핫한 기업이 20%나 지금 Kodex ETF에는 담겨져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세 개의 그 ETF 좀 빠르게 요약 정리해드리면, Kodex는 top2가 50% 미만으로 담겨져 있고 유일하게 바이킹 테라퓨틱스가 20%나 담겨져 있다. 중대형 기업 중에서는 머스크가 비포함되어 있다. 유럽 기업이 포함되는 그런 상장 기초지수를 따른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 KBSTAR 같은 경우에는 그 top2가 각각 28% 추종하고 현재 50, 한 6% 담겨져 있죠. 그리고 가장 특이점은 미국 상장 기업을 추종하되 피트니스 관련 기업이 담겨져 있다. 그래서 룰루레몬이 담겨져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iger 같은 경우에는 top2가 각각 25% 기준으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현재는 약 58%로 가장 많은 비중으로 담겨져 있고, 머스크나 로쉐 등 좀 중대형 제약기업 위주로 좀 포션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월배당이 설정되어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ETF를 좀 비교 정리해 드릴 때 좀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개인적인 의견도 좀 공유해 주세요라는 제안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부담스럽지만 제 의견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저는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의 성장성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한다 했을 때 우선은 피트니스 관련 기업이 담겨져 있는 이 KB스타는 조금은 결이 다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KB스타는 조금 제하고 나머지 두 개 중에서 좀 개인적인 ETF 개인적인 그런 투자 성향에 따라서 이 나머지 Kodex랑 Tiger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바로 이 기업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조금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서도 제가 차트 보여드렸지만 바이킹 테라퓨틱스가 최근에 거의 급등을 해서 2배가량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이분이 조금은 부담스럽다 하면 조금 더 지켜보셨다가 Kodex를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Tiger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아니다, 나는 이 기업 임상실험의 긍정적인 효과를 갖고 온 이 기업의 모멘텀을 믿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Kodex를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주가가 너무나 급등한, 단기 급등한 바이킹 테라퓨틱스가 담겨져 있는 Kodex에 당장 투자하기는 조금은 부담스럽고요. 조금은 지켜본 뒤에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제가 왜 비만 치료제 시장에 관심을 가졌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올해 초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은 연간 기준으로 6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 리서치에 따르면 2030년까지 16배 성장하여 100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030년. 그리고 또 WHO, 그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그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 모두에게 위험을 주는 그런 과도한 그런 지방 축적으로 정의되는 이 비만이 무려 1975년 이후 3배나 증가했고 2035년에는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과체중 또는 비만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이 안타깝지만, 안타까운 거죠. 안타깝지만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할 것 같고, 아직까지는 굉장히 이 시장에서 지금 플레이어는 양대 산맥 두 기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비만 시장 자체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다. 그래서 이 시장 자체의 그 기업의 성장성은 무궁무진하다라고 업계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비단 한두 기업을 선택해서 하기보다는 ETF 투자가 좀 더 매력적일 것 같아서 제가 ETF 공부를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